안녕하세요 여러분, 투네이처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무기 전설 옵션 중에는 피해를 전환해주는 옵션이 있습니다. 다른 옵션들에 비해서 굉장히 쓰임새가 없는 옵션이라 전설 옵션으로도 안 끼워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 이 옵션을 가지고 다시 한번 실험을 하게 되어서 이 옵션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 결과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다만 지금까지 언랩 컨텐츠와는 달리 이번 언랩 컨텐츠부터는 실험 결과를 다 보여드리기보다는 결과 위주로 이해하시기 쉽게 정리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무기의 전설 접두 옵션에는 한 속성의 피해를 주 속성으로 전환시켜주는 옵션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다섯 개나 접두 옵션 창을 채우고 있어서 많은 분들을 괴롭히는 옵션이기도 하죠. 이 옵션의 적용 방식을 간단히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사용하는 주 스킬 속성의 피해뿐만 아니라 다른 속성 피해도 함께 전환해서 사용함. 서리구를 예를 들면 서리구는 냉기 피해이기 때문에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냉기 피해가 서리구의 피해에 사용되게 됩니다. 그런데 전환 옵션이 있으면 다른 속성을 가지고 와서 그 속성의 피해들도 서리구의 피해에 추가하게 됩니다. 이게 예전부터 참 말이 많았던 옵션이긴 한데 저도 플랫 데미지만 넘어간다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만 이번 실험을 통해 확실히 파악을 하고자 하였습니다. 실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서리구를 활용을 했고요. 오한 발생 불가를 서리폭발로 연결해서 얻었고 또 집념을 연결해서 치명타 발생을 불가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아이템 제거했고요. 모든 조디악도 제거했고 도감 수집 효과도 제거했고요. 이 캐릭터의 칭호 피해가 조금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피해 계산할 때 제가 다 파악을 했습니다. 유일하게 사용한 아이템은 convert 옵션이 달려있는 활입니다. 여기에 독 피해를 주속성으로 전환하는 옵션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 활을 착용하고 서리구를 이용해서 독 피해가 어떻게 전환하는지를 판단을 했습니다. 이오구, 이삼공사, 이삼사공까지 올라간 것 같은데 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전환된 피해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알려면 피해 계산이 필요합니다. 계산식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런 식과 같은데요. 서리구를 예를 들면 여러가지 플랫들을 다 더하고 태그에 맞는 피해 증가량을 계산한 이후에 스킬 배율을 곱하고 나머지 증폭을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전환되는 데미지는 어떻게 증가하냐? 여기에 독 플랫만 떼어내서 계산한 다음에 나중에 냉기 피해와 전환된 독 피해에 대한 데미지 증가량만 더해주면 서리구의 최종 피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제 아까 요걸 끼면 독 피해, 얘는 냉기 피해고, 여기에 잉크가 증가한다고 보면 여기다가 사실 삼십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거라, 아까 최대값이 몇이었죠? 천구십사였나요? 뭔가 조금 높은, 어, 천구십삼 떴다. 그러면은 결론은 냉기 피해는 냉기 피해대로 따로 플랫이랑 다 있으니까 그거 계산된다고 하고, 독피해는 또 독피해 챙긴 것들 있죠. 요거에 의해서 지금 적용되는 값이 뭐가 있냐면 스킬 개수 적용되고 원소 피해랑 피해 같은 것도 다 똑같이 계산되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다 이 독피해랑 냉기 피해랑 더해서 나중에 증폭시켜주면 그게 이제 실제 저희가 주는 데미지가 됩니다. 어, 그래서 따로따로 계산되는 게 맞네요. 요거 빼면은 지금 독피에 대해서 잉크가 삼십이 줄어드니까 천구십사, 천이십삼, 지금 최고값이 천이십삼이 뜰 거고요. 그 다음에 독피해 증폭을 챙겨볼게요. 어떻게 되나? 일단 원소 피해가 칠십칠 퍼센트가 들어가 버리니까, 아니다, 일단은 여기에 원소 피해가 칠십칠 퍼센트가 들어가죠. 근데 독피해는 따로 또 잉크가 적용된다고 저희가 했으니까 여기에 육십 퍼센트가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일구사구까지 떠야 되거든요. 일구사구, 일구사오, 일구사칠, 일구사구까지 떴어요. 그죠? 일구사구까지 떴고요. 그 다음에 독피해 증폭을 해보면 독피해 증폭이 삼십오 퍼센트거든요. 이게 증폭이 얘만 되는지 얘만 되는지를 모르겠는데, 증폭을 그냥 글로벌하게 한다고 치면 일 점 삼오를 넣으면 이육삼이까지 떠야 되는데 아니네. 글로벌 증폭이 아니네. 그냥 독피해 증폭인가 봐요. 이이일, 이이공일. 지금 이이공일까지 떠야 되는데 이이공공까지 떴네요. 이이공공.